많이 밟았어. <laughs>
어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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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야, 정신 차려.
오, 나이스.
아니, 승호가 승호가 잘 넣어서 승호랑 성우가 잘 넣어서 점수는 들어갈 거야.
네.
오, 오, 오. 노래야, 두 발 디디고 패스하면 돼. 천천히 줘. 아, 없다. <laughs> 근데 성우는 언제 슛? 다 서 있잖아. 또 다 서 있잖아.
오.
와, 와. 아이고야. 바로 어, 해, 해.
오.
야, 누가 오 번이야? 오 번 한 명은 세워야 될 거 아니야. 어.
오.
아, 씨. <laughs> 오, 노래 날라다니네.
오, 나이스.
아. 노래야, 공격할 때 너가 오 번이잖아. 그만 뛰고 천천히 거기 있어. 거기 어, 있으면 돼. 어. 그렇지. 어.
오.
도열 나이스. 신경 쓰지 마. 이 점, 삼 점, 삼 점. 아. 콜해줘, 콜해줘, 센터 콜해줘야 돼. 콜해줘, 콜해줘, 콜해줘.
오.
오케이. <laughs> 아, 리바 한 명 더 안 써줘. 오케이. <laughs> 노래야 지금 말해야 돼. 너가 센터잖아 수비. 어. 어 말해줘. 너가 콜해줘야지. 지금 삼 커지?
네, 상커요.
그렇지. 좋아, 컷 좋아, 컷 좋아, 컷 좋아. 나이스.
오.
구열아 움직임 좋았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디빈!
오.
Good D, good D.
아이고.
야, 뒤에, 뒤에. 야, 늦게 들어갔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 갔어. 한 발 더 빨리 뛰고. 노래야 좋아. 그렇게 계속 잡아줘. 그리고 반대도 가, 잡으면. 어, 나이스.
오, 나이스.
오, good move.
오.
오케이. 아, 잘했어, 잘했어.
뭐야?
손 들지 마, 그런 거 부여라. 너는 플레이하지 마. 왜 손 들어줘? 어. 어. 사기 칠 필요 없지만 자수하지 마.
어? 아.
수비 좋다. 수비 좋다. 잡고 양발 다 쓰고 그렇지. 아, 나이스.
오. 아, 까비.
어. 어. 그렇지. 좋아, 좋아. 밑에 끝까지 나이스.
와우.
아비.
어, 그것도 양말 다 떨어진다. 어, 굿패스.
오, 아.
아유. 아유, 잘했다. 어. 블랙. 야, 나도 블랙 같았는데. 뭐 오른발 맞았는데. 좋아. 그렇지. 아이고야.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내가. 이렇게 크게 줄어들진 않았다. 어, 열세 개야.
시작할 때 열네 개 아니었어요? 아, 일 점, 일 점 줄었네.
어, 그러니까. 어, 유지한 거지, 삼 분인데.
이 정도면 뭐.
어, 아유, 떴다.
아이고. 오.
없어, 없어. 해, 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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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냥 가. 세 개야, 그건 그냥 가야 돼. 이거 보고. 이제 어필 못 해. 그냥 가. <laughs> 어. 나이스. 아니, 나 아는데 어필, 야, 어필 못 해, 이제. 주장인데 주장.
아, <laughs> 맞네. 본인이 주장.
아, 주장 몰라, 나는. 없다. 아이고야. 천천히, 어, 그렇지. 하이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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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컷. 야, 도와줘야지. 컷 해줘야지. 야, 왜 다 서 있어? 와, 씨. 와. 자이언 윌리엄스. 수비하고, 나이스. 오케이, good D, good D.
호호.
공 받을 준비해야지, 노래. 어. 컷이 없잖아, 가운데. 오!
오호호.
Good D, good D. 좋아, 좋아, 좋아. 노래야, 너 혼자 오 번이라 들어갈 때 항상 받을 생각해. 나가지 말고. 안 받아도 받을 준비하고 들어가. 오케이.
오케이. 벌어졌는데? 열.
그러게요.
어. 명장이다. 감독의 명장이야. 스몰 볼을 할 수 있어. 하나에 하나 이십오 초야. 그냥 다 쓰면서 하나에 이십 초. 십 초. 구, 팔, 칠, 육, 오, 오, 오.
까비.
막아야 돼. 오 초 남았어. 어. 오케이, good D. 아, good D. Nice, 문화 good D.